안녕하세요. 온라인건물주입니다. 재건축 아파트와 리모델링 아파트의 실질적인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께서는 수억 원짜리 정보를 무료로 습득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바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재건축 아파트와 리모델링 아파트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재건축은 기존 건물을 다 허물고 새로 짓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요. 반면 리모델링 아파트는 어떨까요? 리모델링 아파트는 기존 골조를 남기고 다시 짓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허용 연한은 어떻게 될까요? 재건축은 준공 후 30년 이후에나 가능하고 리모델링은 준공 후 15년이 지나면 할 수 있기에 재건축보다 규제가 덜 까다롭죠. 적용법은 재건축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리모델링은 주택법이 적용이 됩니다. 주민 동의율은 재건축은 소유자의 70% 이상이 동의를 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재건축 조합 설립 인가 받으려면 4분의 3 이상 동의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건데요. 하지만 최근에 이 동의율이 바뀌었습니다. 재건축 조합 설립 동의율 및 동별 동의 요건이 개정 전에는 토지 등 소유자의 75% 동의가 필요했고 각 동별 구분 소유자 과반수의 동의가 필요했으나 최근에는 토지 등 소유자는 70% 이상으로 완화되었고 각 동별 구분 소유자 동의율도 기존 2분의 1에서 3분의 1로 완화되었습니다. 올해 5월부터 재건축 조합 설립 동의율이 바뀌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리모델링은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 동의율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조합 설립 인가는 3분의 2 이상 동의가 필요하고 사업 시행 인가는 4분의 3 이상 동의가 필요합니다. 안전진단 기준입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은 A에서 C 등급은 유지에서 보수이고 D 등급부터 재건축이 가능한데 D 등급은 조건부 재건축이고 E 등급은 재건축이 가능합니다. 재건축의 경우 안전진단 D2등급을 받아야 추진이 가능한 거죠. 이와 반면 리모델링은 안전진단을 C등급 이상을 받아도 가능한데 C등급 이상이면 수평, 별동 증축 허용이 가능하고 안전진단이 B등급 이상이면 수직 증축도 가능합니다. 수직 증축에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15층 이상인 경우 최대 3개 층 증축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필로티 설계 시에는 최대 2개 층만 증축이 가능하고요. 14층 이하인 경우에는 최대 2개 층 증축이 가능하고 여기서 필로티 설계 시에는 최대 1개 층만 증축이 가능합니다. 리모델링에는 수직 증축, 수평 증축이 있는데요. 수직 증축은 말 그대로 수직으로 증축을 하니까 더 튼튼해야겠죠. 그래서 안전진단이 더 강화가 됩니다. 즉 1, 2차 안전진단 그리고 1, 2차 안전성 검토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 1차 안전성 검토, 2차 안전성 검토, 그리고 2차 안전진단은 수평 증축에서는 생략하는 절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직 증축은 수평 증축 대비 사업기간이 1년 6개월 정도 더 지연된다고 하는데 물론 사업장마다 공기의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수평 증축은 가구수 증가 없이 면적만 증가하는 것으로 85제곱미터 이하면 전용면적 40% 이내에서 증축이 가능하고 85제곱미터 이상이면 전용면적 30% 이내에서 증축이 가능합니다. 최근에 수직 증축 안전 문제 등으로 수평 증축 리모델링 추진 단지가 증가하는 추세긴 한데요. 즉 수평 증축은 수직 증축에 비해서 사업 속도는 빠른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일반 분양을 할 수 있는 물량이 줄어드니까 조합원 입장에서는 분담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재건축의 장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모든 재건축 단지가 그런 건 아니지만 재건축은 기존 대비 훨씬 많은 세대수를 일반 분양할 수 있기 때문에 조합원의 분담금이 감소돼서 사업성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성이 좋다는 건 조합원 입장에서 좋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아예 기존 건물을 철거하고 새로 지으니까 새 아파트의 완성도가 좋을 수밖에 없어서 가치 상승으로 직결될 수밖에 없죠. 리모델링의 장점도 한번 살펴보죠. 리모델링의 특장점은 재건축에 비해 규제가 적으니까 빠른 속도로 진행이 가능해서 사업 진행하는 과정에서 리스크가 대폭 감소된다는 특징이 있죠. 재초환도 없고 임대주택을 지어야 하는 의무도 없고 용적률 제한도 없고 기부채납 의무도 없죠. 그리고 리모델링 아파트의 경우 기존 아파트의 동호수가 유지가 되니까 리모델링 추진 아파트를 매수할 때는 로얄동, 로얄호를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게 확실히 재건축과 다른 점이자 리모델링 아파트의 장점인데요. 역설적으로 동호수가 유지되기 때문에 리모델링 아파트 매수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이기도 합니다. 재건축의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안전진단, 용적률, 재초환, 기부채납, 임대주택 등 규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즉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죠. 리모델링 아파트의 단점은 재건축과 달리 층수 및 세대수 규제 등으로 인해 일반 분양을 거의 할 수 없기 때문에 조합원 분담금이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 및 층수 제약으로 재건축 아파트보다 상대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런 리모델링 아파트의 경우 기존 골조를 유지한 상태로 짓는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일반적인 아파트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대 내 방들을 구분하는 가구 내 내력벽이 있고 이웃 세대와 구분 지을 수 있는 가구 간 내력벽이 있습니다. 이 내력벽은 공간을 분리하는 기능도 하지만 그 자체로 아파트 하중을 견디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그런데 세대 내 내력벽 철거는 가능한데 세대 간 내력벽 철거는 불가능합니다. 즉 수평 증축을 하는 과정에서 세대 간 내력벽을 철거하지 않은 상태로 확장을 하게 되면 좌우 확장은 불가능하고 세대 내 세로 증축만 가능해지게 되는데요. 즉 A세대와 B세대를 나누는 세대 간 내력벽이 있습니다. 이 세대 간 내력벽은 철거가 불가능하잖아요. 즉 이렇게 확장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이렇게밖에 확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포베이 구조 아시죠? 포베이 구조는 전면 발코니 기준으로 거실과 방 3개가 나란히 배치된 형태로 채광과 공간 활용도가 좋아서 최근 분양시장에서 인기가 좋습니다. 즉 판상형 구조는 가로로 긴 형태인데 세대 간 내력벽을 철거하지 못할 경우 새로 증축만 가능하니까 사람들이 선호하는 구조가 아닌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는 구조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죠. 이 말인 즉슨 향후 몸값이 오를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이죠. 그래도 재건축과 리모델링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된다고 하면 뭘 선택을 해야 될까요? 누군가는 재건축이 무조건 리모델링보다 좋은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던데 당연히 대부분 규제가 철폐된 상태라면 재건축이 리모델링 아파트보다 좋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재건축 규제가 너무 많으니까 리모델링 아파트를 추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리모델링 아파트에 대한 선입견을 갖고 있는 분이 있을 텐데요. 그러면 리모델링 아파트는 무조건 시세 상승이 더딜까요? 그런데 재건축 추진 아파트를 매수했다가 엄청난 시간이 묶여버리는 기회 비용은 고려하지 않는 것인가요? 서울 용산구 이촌동 일대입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요즘 K-팝 데몬 헌터스 굿즈의 성지인 용산에 위치한 국립중앙박물관인데요. 케데헌이 대성공을 거두기 직전에 가서 저는 좀 여유롭게 구경을 했었는데 요즘에 사람이 진짜 엄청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중앙박물관 근처에 여기 아파트 보이시죠? 여기는 용산에서의 대장 아파트 중 하나이자 1대1 재건축으로 유명한 래미안 첼리투스인데요. 그런데 이 래미안 첼리투스 맞은편에 어떤 부지가 보입니다. 여기가 이촌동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사업하는 곳인데 사실 이곳 굉장히 자주 갔습니다. 여기 자주 간 이유가 여기 리모델링 아파트를 보러 간 건 아니고요. 보시는 여기 동빙고라는 팥빙수 가게에 자주 갔었습니다. 맛이 괜찮으니까 이촌동 갈 일 있으면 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중요한 이야기는 아니니까 패스하고요. 이 이촌동 현대아파트가 리모델링 공사하기 전 사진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가 이제 르엘 이촌으로 거듭납니다. 르엘은 아시다시피 롯데건설 하이엔드 브랜드, 즉 최상위 브랜드로 아무 아파트에나 이 이름을 넣지는 않는데요. 이촌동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아파트는 롯데건설 리모델링 사업 최초로 하이엔드 브랜드 르엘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23년 6월 약 2년 전에 31평이 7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가 지금은 약 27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약 2년간 10억이 올랐습니다. 물론 이런 지역은 같은 아파트 단지여도 동호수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날 수 있는 점은 반드시 감안하시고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리모델링 아파트라서 무조건 별로다 라고 선입견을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용산 이촌동은 입지가 깡패인 곳이니까 리모델링 아파트라서 수익이 이렇게나 많이 올랐다 라고 인과관계를 도출하고자 이 아파트 시세 흐름을 보여드린 것은 아닙니다. 수익 상승이 더딘 리모델링 아파트도 물론 많이 있습니다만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 리모델링 아파트 매수할 때 주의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반드시 추가 분담금이 얼마인지 반드시 철저하게 고려를 해야 하는데요. 이촌동 현대아파트도 분담금, 공사비 인상 관련해서 공사 중단이 있었던 만큼 그 무엇도 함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 아파트를 메이저 건설사가 짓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르엘 이촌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은 마이너 건설업체가 참여하니까 대중의 선호도가 낮을 수 있는 점 반드시 고려하시고요. 마지막으로 기존 동호수가 유지되기 때문에 리모델링 추진 아파트를 살 때 동호수를 잘 고려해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동호수가 혹여나 변동되는지도 혹시 모르니까 반드시 꼭 체크하시고요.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